3. 영계의 중심. 영계의 중심은 뭐냐? 그건 하나의 절대적 신을 중심 삼고 구성된 세계입니다. 그 절대적 신이 있다면 그 신은 이 태초의 우주 기원이 되시는 분입니다. 그로 말미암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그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에 속한 전체는 그와 더불어 느끼고 그와 더불어 인연을 갖고 지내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 인간은 100조 정도 되는 세포를 갖고 있는데 모든 세포 자체가 어떤 부분에서건 느끼기만 하면 직접 두뇌에 연락되는 것입니다. 태초에 창조주를 중심 삼고 연결되는 모든 존재들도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더구나 인간으로 태어나 의식하며 살고 있고 선하고 보다 차원 높은 가치의 것을 추구하면서 비애를 느끼는 전부가 인간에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인간의 근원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정을 거쳐 근원과 통할 수 있는 결과의 세계에 가고 있는 것이 인생입니다.